조수민 선생님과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되셨나요?
수업에 제 몸에 맞게 수업을 진행해 주시고 그날그날 컨디션도 체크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는 게 되게 좋았고요. 그리고 수업 외에도 식단을 그때그때 짜주시면서 체크해 주시고 멘탈 관리도 잘해주셔서 감량할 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휘트니스피플 구의점을 이용하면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우선 여성 전용이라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. 눈치 보지 않고 운동할 수 있어서 좋았고 무엇보다도 청소를 되게 자주 하는 센터라서 깨끗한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.
마지막으로 바디 프로필 촬영 후 느낀 점과 수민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저는 총 32kg를 감량했는데요. 감량하면서 스스로 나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느끼면서 자존감도 많이 높아졌고 그리고 뜻깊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의지가 많이 약한 편인데도 1년 넘게 제 몸과 마음을 케어해 주시면서 지금의 제 모습을 만들어주신 수민쌤께 감사드립니다.